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가 마무리가 됐네요. 마무리가 되는 날까지 좀 아쉽게 에, 강력한 힘은 보여주지 못하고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네, 그죠? 음, 자, 지금 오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refix, refixing 일정은 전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어, 가액 조정, 전환가액 조정이나 비더블유 행사가액 조정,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공시로 나중에 나올 거고요. 어, 뭐 이변이 없는 이상은 뭐 삼만 원 근처에서 역시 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을 이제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좀 안타까운 것은 마무리가 되는, refixing 마무리가 되는 주말에 예, 공매도 비중이 최근 들어서 볼 수 없었던 최대의 공매도 비중이 나타나고 마무리가 됐다는 점이죠. 자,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것은 과거에 그 공매도 비중이 최대로 그렇게 그 분출이 된 이후에 어떤 주가 행보가 나타났었느냐, 네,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고요. 이 주식 투자 이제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어떤 그 큰 아젠다나 뭐 모멘텀이 있는 종목은요, 어, 체념을 할 때, 예, 그때 이제 올라가는 것이 이제 주가이기도 합니다. 어떤 큰 모멘텀이 없는 종목은 계속 뭐 흘러내릴 수밖에 없죠. 예, 근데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에 한해서는 어, 체념할 때 올리는 것이 바로 이 주가였던 것을 우리가 과거 기억을 되살릴 필요가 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자, 오늘 이와 같은 건에 대한 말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매집주, 음, 여러분들이 그 이 HLB 이외에 다른 종목에서 또 매집을 할 만한 종목이 있다면 소개를 드려야죠. 네, 매집주 한 종목 추천을 또 드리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자, refixing이 일단 마무리가 되고 이제 뭐 전환가액 조정이나 행사가액 조정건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죠. 네, 근데 마지막 날까지 예, 이렇게 주가를 밀어버리면서, 밀었다고 보기보다는 이제 약한 모습으로 마무리가 돼서 좀 안타까운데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그 눈여겨보는 것은 예, 공매도량입니다. 네, 공매도량이죠. 네, 그리고 공매도 비중입니다. 특히 공매도 비중 같은 경우가 보니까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삼십일 점 칠사 퍼센트나 나왔어요. 이거는 사실 그 최근에 볼 수 없었던 정도의, 예, 아주 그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예, 크게 증가한 정도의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이 공매도량 자체는 많지는 않았어요. 그죠? 근데, 어, 이 공매도 비중이라는 것이 거래량 대비한 공매도량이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거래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분모가 줄어드니까, 예, 공매도 비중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가 덜 돼가지고 그렇지 않느냐, 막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백만 주, 백사십만 주 이렇게 될 때는 공매도 비중은 좀 줄어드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거죠. 어쨌거나, 예, 여하튼 공매도 비중이 삼십 퍼센트나 됐다는 것은 어, 좀 안타까운 일인데요. 지금 우리가 이제 공매도 비중이 이렇게 높았을 때 과연 그 이후에 주가 행보는 어떻게 변, 변, 어, 어떻게 변화가 있었느냐, 이걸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 예, 그래서 보면은요, 여기 한번 보시면, 예, 공매도 비중이 자, 이렇게 높았을 때 그럴 경우도 주가는 오르, 올, 오르는 패턴이 나오, 나중에 이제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죠? 네, 여기도 어, 공매도 비중이 좀 어느 정도 높지만 결국 주가는 오-, 오히려 올라왔던 그런 행보를 보였던 그런 경우도 많이 있고, 네, 그래서 우리가 공매도 비중이 최대치를 보였다 해서 주가가 계속 내리꽂는 그런 패턴이 발생하기는 어렵다. 네, 그 부분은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도 기간을 조금은 이제 지금 현재 보여드리는 것은 기간을 조금 그 늘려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여기도 보시면은 공매도 비중이 이 정도까지 삼십일 퍼센트 비중까지 올라왔지만, 어, 결국 주가 자체가 뭐 이 수준에서 이제 공매도 비중이 높았지만은 주가 자체가 약간 더 밑으로 하회했다가 다시 또 끌어당기는 모습으로 전개되는, 예, 그런 상황이 분명히 나타났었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공매도 비중이 높다 해서, 예, 우리가 그 다음에 주가가 계속 뭐 흘러내리는 패턴으로 전개가 된다, 이렇게 절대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공매도량, 공매도량이 많다고 해서 이 막대입니다. 막대. 그 다음에 주가가 어려운 것은 아니었죠. 네, 그 이후에도 이렇게 오르는 과정이 있었고, 여기서도 보시면은 주가가 막 이런 정도 궤도로 뭐 크게 하락하지 않는 그런 패턴이 뭐 전개가 일정 기간은 됐었던 그런 부분이고, 뭐 그렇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물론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가 비중이 좀 높아지고 하긴 했지만 너무 큰 부담을 지금은 가질 필요는 좀 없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대차 잔고는 최근에 좀 올라왔다가 지금 현재는 잠잠한 그런 변화가 별로 없는 상태가 전개가 되고 있죠. 팔월 한 이십일 개부터는 크게 공매도, 아, 자, 크게 대차 잔고가 늘어나지는 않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공매도와 대차 비중 뭐 이런 것들을 보면서 주가 흐름을 우리가 이제 검증을 해봤지만 공매도 비중이 최대라고 해서 주가가 계속 내리꽂는 그런 패턴은 절대 나타나지는 않았다는 거, 이 부분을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지 않나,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음, 그죠? 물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중요한 것은 이 공매도라는 꼬리보다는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이 에이치엘비의 신약 승인이라고 하는 거대한 몸통, 네, 이게 좋기 때문에 예, 공매도 꼬리를 너무 우리가 부담을 갖지 말라, 네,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지금 현재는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refixing 일정도 이제 마무리가 돼서 어, 뭐 일단 그 전환가액이나 이런 것들의 그 전환가액을 내려 내리기 위한 그러한 공매도, 네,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된 그런 국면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은 들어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재료도 물론 <laughs> 이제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네, 재료도 많이 나왔지만은 재료가 주가를 끌어당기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워낙 공매도가 지금 현재 기승을 벌이다 보니까 뭐 이뮤노믹 건과 관련한 호재라든가, 네, 이런 건들의 재료가 주가를 끌어당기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이 호재가 나왔을 때 주가가 반응을 해줘야 이제 주가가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인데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하죠. 그래서 좀 아쉬움을 좀 주고 있는데 좀 두고 봐야죠. 네, 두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가 자체는 우리가 삼만 원대가 아직도 그 밑에 있는 삼만 원대 밑에 있는 주가지만은 에, 결국 이제 이만 칠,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시세, 네, 이 정도까지는 하방 경직성이 여전히 나타나고 있는, 예, 그런 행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어 보이고, 그리고 이제 그 refixing이 일단 끝났기 때문에, 예, refixing 건으로 해서, 아, 나오는 이 공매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담은, 아, 이제는 좀 덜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주 초반에 어떤 반전 과정을 보이느냐, 네, 이걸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옵티머스 건과 관련해서 한 구십억 정도는 일 심에서 일단 승소를 했는데 이게 주가에 반영 안 된 거는 물론 이제 최근에 이런 호재가 수급이 먼저 작용되면서 호재가 통하지 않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아, 이게 사실은 그 진회장 분위기 때문에 HLB 측의 커다란 호재로 작용되기는 좀 쉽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금액 자체가 아주 매머드한 게 아닌 구십억 정도이기 때문에 그다지 그 도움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죠? 네, 이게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걸 받는다고 그래가지고 또 뭐 이삼백억 받는다고 그래서 HLB 자체의 주가를 좌지우지할 이 변수는 아니죠. 이 옵티머스 건에 대한 부분은. 네, 중요한 건 신약 승인입니다. 그리고 진회장 개인 일 정도로 그냥 생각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어, 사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예전에 그 물적 분할건에 대한 재료가 있었죠. 어, 그게 아마 요 시점일 겁니다. 이월 십칠일 날 장마감하고 이제 나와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월 이십일 날 주, 주가가 이제 폭등했죠. 이 상태일 때 우리가 공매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죠. 네. 공매 동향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공매 동향을 좀 보면, 에, 그게 이제 이월 이십칠일이었죠. 아, 이월 십칠일. 그때 한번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참고적으로, 자, 한번 보세요. 음, 이월 십칠일이면 이, 이 지점이죠. 네, 이 지점입니다. 이때도 사실 그 공매도 비중이 삼십일 퍼센트까지 폭증을 했다가 그 다음에 주가가 한 상한가로 그냥 빵 위쪽으로 치고 올랐죠. 그러면서 공매도가, 어, 공매도 비중이 확 줄어들었어요. 그죠? 거래가 물론 많이 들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공매도 비중이 급격하게 이제 떨어지긴 했지만 이런 과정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공매도 비중이 한 삼십일 퍼센트다 이런 얘기였죠. 그러니까 지금도 한 삼십 퍼센트대로 공매도 비중이 이제 최대로 증가한 상태라고 한다면 이런 반전 국면을 우리가 노릴 수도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또 refixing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네, 그런 건의 이유에서도 그런 반전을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게 아니냐 하는 생각도 좀 들고요. 네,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주가가 지금 이런 행보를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들어 올렸다가 다시 또 눌린 건데요. 이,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주가라는 게 계속 내려오던 것이 이렇게 V자로 반전을 하는 케이스는 굉장히 드물죠. 예, 되게 한 번 좀 꺾어주고 뭐 쌍바닥 패턴을 보여주고 올라오거나 아니면 여러 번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오는, 그 다음에 힘이 강해지는 그런 패턴을 보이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지금 그 이만 칠천 원, 이만 삼만 원, 이만 칠천 원, 뭐 이만 팔천 원, 삼만 원, 뭐 이런, 이런 정도 라인대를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서 여기서 쌍바닥 패턴으로 거래를 동반해서 치고 올라오면 <coughs> 그것은 아주 좋은 모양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죠. 네, 그죠? 자, 요때하고 비슷한 경우가 바로 요 경우죠. 예, 요때도 이제 쌍바닥 패턴을 어, 보이면서 위쪽으로 크게 올라왔던 그런 케이스가 나왔던 경우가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 모양상으로 보면은요, 우리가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그와 같은 어떤 쌍바닥 패턴에서 들어올리는 그런 패턴을 일 번 기대할 수 있고요. 예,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약간 더 바닥을 다지면서 이 번 패턴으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그걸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봅니다. 어쨌거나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이 최저 refixing 가격이 존재하기 때문에 예, 현재는 어, 역시 그 발행했을 당시 칠십 퍼센트 이하로 전환가액이나 행사가액을 어, 더 떨어뜨릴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이 아마 아, 큰 버팀목이 좀 되지 않겠나, 큰 지지대 라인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신약 승인 보고 가는 거죠. 네, 지금 뭐 우리가 어, 이 가격대 라인이 깨진다고 보기는 힘든 상황이고요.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예. 일단 그렇게 좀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그 좀 더 에이치엘비가 다음 주에는 좀 힘을 내자는 측면에서 어, 힘내자 HLB 뭐 이렇게 한번 아, 응원 문자 보내주시면 저도 힘이 나겠네요. 네. 아시겠죠? 뭐라고요? 힘내자 HLB. 네, 문자 많이 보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네, 저는 다음 주에도 한번 제대로 분석을 한번 해서 어, 좋은 소식을 많이 전해드렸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대한 정보가 계속 나오죠. 네, 요거 큰 재료 한번 나오고 또 재료가 나왔을 때 수급이 반응을 하면 그때는 아주 강력한 전환점이 나타날 겁니다. 네, 요런 시점을 시시각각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네, 그래서 실시간 정보는 여러분들이 꼭 그 취하시는 게 좋고, 그 취하시려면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네, 아직 보내지 않으신 분들은 속히 보내주셔서 향후 순간적인 타임을 놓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네, 매집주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네, 이 종목 매매 잘 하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 팔월 매집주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팔월 매집주인데요. 그 가격이 뭐 너무 높거나 또 이제 뭐 몇천 원짜리 그런 어떤 잡주가 아니고 가격선은 적당합니다. 대개 만 원에서 한 이만 원 선 정도 적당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죠. 네, 요 정도에 지금 현재 위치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 팔월 이번에 그 매집하는 매집주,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매집이 이제 돼야 되겠죠. 네, 지금부터 매집이 돼야 되겠지만은 핵심은 turnaround입니다. 네, 핵심은 이제 turnaround다. 요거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turnaround 기업이면서 극저평가된 기업임을 일단 기억하시고 어, 내용을 좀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피이알이 네 배 수준이에요. 네 배. 되게 이제 보통의 기업들의 피이알이 되게 열 배죠. 열 배인데 현재 네 배 수준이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그 매력적이죠. 네, 더군다나 이제 알오이, 자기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가 낮은 기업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무리가 있어요. 네, 근데 알오이 같은 경우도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 살펴보면은 대개 자기자본 수익률도 이십 퍼센트 내지 삼십 퍼센트대 종목입니다. 자, 자기자본 수익률이 이렇게 높은 종목들이 흔치 않죠. 그런 데서 매력이 있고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나 자료를 네, 보여드리면 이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그 피이알, 퍼, 퍼 배수가 최고치, 최고치가 기록된 그 에프엔 가이드 자료가 있어요. 네, 대개 보면은 뭐 낮을 때는 뭐 이 배수까지도 뭐 갔었죠. 이 점 칠칠 뭐 이렇게도 갔었지만은 높을 때는 칠십 대까지도 갔었던 종목입니다. 네, 높을 때는 거기까지 이제 갔었던 종목이고, 우리가 이제 너무 낮거나 너무 높은 거를 일단 제외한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아, 퍼 배수로 볼 때는 대개 한 칠 배수 정도는 보는 것이 적절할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퍼 십 배수 같은 경우도 이제 갈 수는 있지만 조금 우리가 보수적으로 잡아서 일곱 배 수준으로 갈 수 있는 종목, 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대개 금년도 이피에스 그 예상치를 대비할 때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더블 정도, 더블 정도 여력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그 부분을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자료를 또 보면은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비슷한 기업들이 있잖아요. 자기만 좋으면 뭘 합니까? 그 비슷한 기업하고 비교할 때 상대적 우위가 있어야 되겠죠. 대개 PER 같은 배수가 지금 현재는 이제 이 점 구오 배수인데 다른 기업 같은 경우는 뭐 삼, 낮은 게 이제 삼 점 이팔, 그리고 팔 점 일칠, 육 배수, 이렇게 PER 배수에서도 지금 현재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네. 피비알 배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알오이에 따라서 차이가 지는 건데도 불구하고 알오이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퍼가, 아, 피비알, 피비알이 영 점 칠이밖에 안 돼요. 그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알오이가 높은 데 비해서 이 피비알 배수도 크게 증가해야 되죠. 대개 알오이가 한 이십팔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정도 되면은 피비알 배수는 대개 한 삼 배수까지도 적정한 거로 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네, 영 점 칠이 배수입니다. 그러니까 자산 가치적인 측면을 측정하는 것이 이제 피비알이잖아요. 그 자산 가치 측면에서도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다른 기업, 유사한 다른 기업과 대비해서 알오이 배수도 상당히 차이가 나는 독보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죠? 네. 자, 그리고, 어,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것은 지금 현재 이 종목은요, 올해 상반기까지가 실적 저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좀 처지다가 여기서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 해가 아, 올해이고, 어, 특히 그 올 상반기는 지났죠. 하반기에 에, 실적이 이렇게 턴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입니다. 어, 제가 뭐 물론 자료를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자료를 보여드리면 그 종목이 이제 티가 나기 때문에 자료는 제가 못 보여드리는 거는 양해하시고요. 그러니까 올 하반기부터 실적이 쭉 가니까 아, 작년도 대비해서 기저효과가 상당히 올라가겠죠. 네. 그게 메리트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어, 그리고 그 실적이 좋아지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 아, 이 기업은 미리 주문을 받는 기업이에요. 네, 미리 주문을 받기 때문에 하반기 주문을 지금 현재 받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 받고 있는데 여기서 벌써, 어, 확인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주문, 수주에서 벌써 이익이 급증하는 것이 확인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그 내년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증설 모멘텀이 발생하게 되고요. 증설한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수요가 급증하지 않으면 증설을 할 이유가 없죠. 예. 그만큼 이제 수요가 앞으로 크게 폭증을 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매력적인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대개 우리가 그 자산, 아, 자본 대비 그 자본 총계 해가지고 대개 유보율을 이제 계산을 하잖아요. 근데 대개 유보율이 이게 높은 종목들이 무상증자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종목은 아, 유보율이 말이죠. 뭐 일, 이천 퍼센트가 아니고, 어, 이 내지 삼만 퍼센트 정도 돼요. 이 내지 삼만 퍼센트 정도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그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 무상증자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종목들은 이 아주 큰 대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예, 엄청 폭발을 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아, 요 부분도 어, 상당히 매력적인 강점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 부분도 큰 모멘텀이 됩니다. 그러니까 turnaround라는 모멘텀과 더불어서 극저평가라는 모멘텀과 더불어서 무상증자 가능성. 자, 요게 삼 대 핵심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이 종목은 우리가 꼭 잡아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 이 기관이 매집을 좀 하기 시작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특히 그 투신인데요. 투신 같은 경우는 단타 매매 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흐름을 타는 매매를 하죠. 네, 금융투자나 이런 쪽하고 좀 틀리다 이겁니다. 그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 그 자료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자, 이런 정도죠. 그래서 최근의 동향인데요. 기관 매매를 한번 보세요. 네, 기관이 많이 들어오죠. 네, 기관이 많이 들어오고, 그렇다고 해서 뭐 외인들이 많이 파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대개 투신에서 집중 매집을 하고 있다. 네, 이걸 봐야 됩니다. 네, 나중에 이제 가속도를 높일 때는 이게 이제 몇만 주 단위로 크게 증가하겠죠. 네, 기관이 매집을 하는 그런 메리트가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다. 이걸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기관 매집이 시작되고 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어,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 것은 어, 이제 생, 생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초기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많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주봉 차트를 한번 준비를 했어요. 네, 주봉 차트 정도는 우리가 볼 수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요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 정도의 모습으로 어, 예전에 이십일 년, 이십이 년도에 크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다가 이제 터닝 포인트를 만들면서 막 올라오려고 하는 상승 초기 종목이죠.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원형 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위쪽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상당히 매력이 있고요. 특히 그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핵심은 turnaround라는 거, 네, 그리고 극저평가되어 있다는 거, 네, 그리고 무상증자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 자, 이 부분이 매력적인 거다. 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특히 그 많이 급등한 건 소용이 없어요. 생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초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집하시기가 상당히 적당한 종목이다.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요 종목은요, 예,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네, 그리고 어, 매매 끝까지 그 매수하고 매도하는 시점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매수도 한 번에 하기보다는 좀 여러 번에 걸쳐서 나눠서 하는 게 좋죠. 그게 바로 매집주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더블 정도는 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좀 보고 싶고요. 우리가 이번에 팔월 달은 매집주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네, 매집주를 하는 거라는 걸 좀 상기하시고요. 따라서 요 종목을 한번 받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은요. 어, 이렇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팔월 매집 종목 공개 오늘 드렸죠. 네, 비중 실어서 대박 좀 내야 되겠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를 한 통 주시면 돼요. 네, 무료입니다. 당연히 뭐 문자 보내는데 돈 안 들죠. 매집이라고 문자를 상단에 전화번호로 주시고요. 어, 제가 어, 매수하는 타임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할 것이고요. 어, 나중에 이제 우리가 결국은 이제 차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도 타점을 잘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매수해서 매도, 그리고 중간에 정보사항, 네, 이런 것들 계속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드려서 끝까지 케어를 해드릴 겁니다. 자, 매집주로 한번 대박 내보시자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어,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